지난주에 오프닝 너무 텐션 있게 시작한 바람에 다문 목이 아직도 뻣뻣해서 오늘은 좀 노멀하게 시작할 줄 아셨겠지만 이불을 박차고 일어날 힘을 드리기 위해 오늘도 주간 기묘케 들어가 보시죠. 영화 블랙 위도우를 대차게 깠던 배우 스티븐 도프가 주연 스칼렛 요한슨에게 사과를 했습니다. 스티븐 도프가 누구냐? 요즘 딱히 작품을 하고 있지는 않지만 1998년에 영화 블레이드에서 디컨 프로스트 역으로 인기를 얻었었죠. 아무튼 스티븐이 이달 초 인디펜던트의 취재에 응하면서 블랙 위도우는 쓰레기다, 약간 게임 같은데 스칼렛 요한슨이 부끄러울 정도였다 라고 발언을 했는데요. 사실 스티븐은 스칼렛과 아는 사이입니다. 그런데 또 얼마 전 미안하다고 인정을 하면서 난 스칼렛을 사랑해요. 멋진 여성이죠. 그녀가 엄마가 된다는 말을 듣고 나니까 행복을 바라게 되네요. 그녀는 내 오랜 친구니까 그때 그 말은 좀 미안하다고나 할까요? 라고 말했습니다. 스티븐은 비판이 확산되자 스칼렛에게 사과문도 썼다죠. 그럼 블랙 위도우를 보러 갔느냐? 라는 질문을 받은 스티븐은 NO라고 대답한 뒤 난 이런 영화를 잘 보지 않아요. 아이언맨은 좋아해요. 약간 다크한 느낌이 있는 걸 좋아하죠. 조커도 좋고 새 배트맨도 기대하고 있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허허, 보지도 않고 이렇게 깠단 말이죠. 제가 항상 언제나 always 드리는 말씀 있죠. 깔 거면 보고 까자. 지난 화요일에 이탈리아 북부에서 엄청난 폭우와 홍수, 산사태가 있었죠. 그런데 하필 거기 있던 조지 클루니가 곤혹을 치렀다고 합니다. 조지는 이탈리아의 코모 호수 부근에 별장을 갖고 있는데요. 그곳에서 조지와 아내 아말, 쌍둥이 자녀들과 쉬고 있던 차에 산의 경사면이 흘러 조지의 별장 옆을 살짝 비껴서 지나갔다고 합니다. 사진을 보시면요. 어우야, 정말 큰일 날 뻔했죠. 이탈리아 미디어의 취재에 응한 조지 클루니는 모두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매우 심각했습니다. 체르노비오에서도 심했는데 여기 라골리오는 더 심하군요. 복구되는 데만 해도 몇 년, 몇백만 달러가 들 걸로 보입니다. 조지는 로베르토 포치 시장과 함께 요렇게 사진도 찍었죠. 포치 시장은 네 채의 집이 무너져서 그 가족들에겐 대체 숙박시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정말 엄청난 소리와 물의 양에 놀랐습니다. 이런 건 본 적이 없어요. 복구하는 데는 며칠이 걸릴 겁니다. 조지 클루니 가족들은 이곳에 여전히 있고 안전합니다. 재산 피해는 없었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조지 클루니는 2002년에 이 소박한 이탈리아 별장을 구입했고 자그마치 방은 25개, 야외 극장에 수영장도 딸려있다고 하네요. 맷 데이먼 주연의 장이머우 감독이 메가폰을 잡았던 중미 합작 블록버스터 그레이트 월. 이 영화는 완전 대차게 말아먹은 영화였죠. 최근 WTF 팟캐스트에 나온 맷 데이먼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 영화를 찍을 때 말이죠. 이거야말로 대참사가 되겠구만 싶은 흐름이었어요.
헐리우드 스튜디오가 장이모 감독을 엄청 압박했거든요. 그러다 보니 영화에 덩어리가 없고 영화 같지도 않았죠. 난 지금 연극을 하고 있어 라고 자각했을 때가 촬영 4개월이 남은 시점이었어요. 정말 빡셌습니다. 아, 이거 진짜 할 수밖에 없는 거겠지 싶었고 창조적인 일을 하는데 이 정도의 느낌은 뭐 받을 수도 있죠. 하지만 다시는 이런 기분을 맛보고 싶지 않습니다. 하하하, 여러분, 전 이 영화를 아직 보지 않았습니다. 앞으로도 보지 않을 예정이죠. 스타워즈 시리즈로 알려진 배우 애덤 드라이버, 그가 찍은 버버리의 새로운 향수 광고가 화제네요. 이 동영상은 7월 28일에 버버리 공식 채널에 업로드가 되었는데요. 애덤이 말과 함께 해변을 달리고 바다에 들어가서 수영을 하고 마지막에는 켄타우로스가 된 듯한 모습도 비춰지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공개된 직후 바로 애덤이 트위터 트렌드로 입성을 했고요. 섹시하다고 난리가 났죠. 이번 향수 버버리 히어로는 버버리의 크리에이티브 책임자인 리카르도 티시가 패션하우스에서 처음으로 제작한 향수라는데요. 아무튼 이 웃장을 깐 애덤의 모습이 훌륭하군요. 여러분, 빌리 아일리시가 어릴 적부터 저스틴 비버 광팬이었던 거 다 아시죠? 빌리가 성덕이 된 건 2019년 코첼라 페스티벌 때였는데요. Bad Guy의 리믹스로 빌리는 그토록 염원하던 저스틴과의 콜라보를 하게 됩니다. 7월 30일 모닝매슈의 인터뷰에 응한 빌리는
He's just the sweetest baby ever. I love him. He's a good friend of mine. So helpful for me in terms of just like dealing with fame. And he'll call me sometimes and just say stuff that makes me just feel heard and like there's somebody else that goes through the same stuff. It's really nice to have him.
네, 젊은 나이에 세계적인 스타가 된 사람들끼리 통하는 공통 분모가 있겠죠. 과거에 저스틴은 인터뷰에서 빌리가 날 원하면 언제든 달려오면 된다. 내가 빌리를 보호할 거니까 망설이지 마. 라면서 눈물까지 흘리면서 말했었죠. 그러니까 빌리에게 진심인 저스틴이라는 거. 얼마 전 스칼렛 요한슨과 디즈니의 소송전 썰을 기묘케 채널 커뮤니티로 알려드렸었죠. 이참에 말씀드리자면 커뮤니티도 빠르고 중요한 소식들을 다루니까 놓치지 않으시면 좋겠고요. 지금 이 일이 일파만파 다른 배우들의 소송전으로도 번지는 모양새입니다. 크루엘라의 엠마 스톤 말고도 영화 300의 스파르타 제라드 버틀러가 나섰습니다. 제라드 영화 중에 백악관 최후의 날이라는 게 있었죠. 이 영화에서 제라드는 적어도 1,000만 달러의 백엔드 보상을 받았어야 했는데요. 그걸 못 받았다며 지난 금요일에 LA 고등법원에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소송장에는요, 영화의 프로듀서가 흥행 수입을 수천만 달러나 줄여서 보고했고 스튜디오 간부에게 지급된 800만 달러도 보고하지 않았다는 제라드 측의 주장도 담겨 있으며 계약에 명시된 제라드에게 주기로 한 돈을 단 1달러도 지급하지 않고 있는 중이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제라드의 주장은 영화가 돈을 번 만큼 본인이 돈을 받았어야 했는데 영화가 돈을 그만큼 못 벌었다고 영화 프로듀서가 제라드를 속이고 추가 보수를 안 주고 있다는 게 되겠습니다. 제라드의 이 소송은 스칼렛 요한슨에 이어서 이뤄졌기 때문에 향후 다른 배우들도 대거 소송전에 나설 가능성이 있어 보이네요.
지난주에 재결합 피셜이 뜬 베니퍼 커플, 요즘 호화 요트로 해외여행을 즐기고 있죠. 얼마 전 사진을 보시면요, 제니퍼가 해리 윈스턴의 다이아몬드 팔찌를 착용하고 있었고 지난주엔 벤이라고 적힌 금목걸이를 하고 모나코를 방문했었는데요. 벤도 한때 제니퍼의 뮤비에 등장한 적이 있었던 시계를 차고 있었습니다. 아무튼 이 호화 요트 여행을 시작할 무렵 비키니 차림의 제니퍼에게 벤이 자외선 차단제를 쓱싹쓱싹 발라주는 모습이 카메라에 담겼는데 이 모습이 마치 2002년 제니퍼의 뮤비 Jenny from the Block의 한 장면 같아서 화제가 됐네요. 이 뮤비에 벤 애플렉이 출연했었죠. 과거의 연인과 재회하고 요트로 해외여행. 캬! 이렇게 잘 지내고 있는 제니퍼를 또 다른 제니퍼가 질투하는 모양입니다. 바로 제니퍼 애니스톤 얘긴데요. 얼마 전 잡지 인스타일의 커버를 장식한 제니퍼 애니스톤은 제니퍼 로페즈가 레드카펫의 달인이라고 생각한다며 본인 역시도 수십 년 동안 레드카펫을 밟아왔지만 그렇다고 레드카펫에서 제니퍼 로페즈의 포즈 실력에 질투가 어떻게 나지 않겠냐 라면서 역시 제니퍼 로페즈야말로 포즈 마스터다 라고 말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제니퍼 로페즈가 골든글로브 때 입었던 베르사체 드레스가 구글 이미지 검색 1위를 먹은 적도 있었죠. 제니퍼는 이번 인터뷰에서 프렌즈에 대해 의미심장한 얘기를 하나 남기기도 했는데요. 프렌즈는 영원하고 우리의 DNA 안에 있어요. 정말 최고의 경험이었죠. 우리는 모두 적절한 때 적절한 장소에 있었고 세상 모든 사람들의 마음에 작은 깃발을 내걸 만한 것을 만들어버렸죠. 레이첼을 연기하지 않은 제 인생은 상상할 수도 없어요. 라며 지금의 자신을 만든 건 역시 프렌즈임을 여전히 실감하고 있는 제니퍼였습니다. 인기 미드 그레이스 아나토미의 엘렌 폼페오가 사실상 은퇴 선언을 했습니다. 2005년에 방송을 시작한 그레이스 아나토미는 의사들의 사랑과 야스, 야스와 야스를 다룬 내용으로 현재까지 시즌 17까지 나왔고 9월 30일부터는 시즌 18이 시작됩니다. 얼마 전 한 팟캐스트에 출연한 엘렌은 33살 때부터 15년이 넘게 주인공 메러디스 그레이 역을 해왔기에 의사로부터 전직을 생각하고 있다면서 뭔가 다른 일에 관심이 있음을 밝히고 있었습니다. 연기를 아예 관두겠다는 게 아니라 그럴지도 모르겠지만요. 연기 경력을 이어가는 것에는 딱히 흥분이 되질 않네요. 그래서 제 두뇌를 다른 방법으로 써보고 싶어요. 제가 100만 개의 역할을 해본 건 아니지만 트레일러에 앉아서 시간을 보내거나 이곳저곳을 날아다니거나 아틀랜타와 밴쿠버에서 촬영하고 밤 11시에 트레일러에 앉아 다음 장면 촬영을 기다리거나 AD가 문을 노크하곤 언제 점심을 먹을지 알려주는 이런 삶을 정리하고 싶네요. 라고 밝혔습니다. 어느덧 74살이 된 터미네이터 T-800 아놀드 슈워제네거. 7월 30일 그의 생일을 맞아 아놀드의 아들 패트릭은 아버지가 운동하는 영상을 인스타에 올렸는데요. 한번 보시죠.
역시 아놀드 할아버지는 74살이어도 짱짱하시군요. 아놀드가 들던 바벨의 총 무게는 270파운드, 약 122kg 이상이라고 하는데요. 크리스 프랫의 장인이신 아놀드 옹은 얼마 전 손주가 생겨서 육아에도 푹 빠져 있다고 합니다. 워낙에 애들을 이렇게 잘 보셨으니까요. 미국 월트 디즈니 월드에서 스타워즈의 세계를 직접 체험할 수 있는 이벤트가 열린다고 합니다. 이름하여 스타워즈 갤럭틱 스타크루저인데요. 베일에 쌓여있던 이 이벤트의 내용을 디즈니가 살짝 공개했습니다. 이 이벤트는 2박 3일 동안 진행이 되는데요. 게스트들을 멀고 먼 은하계로 데리고 가서 행성 바투의 세계관을 더 깊이 맛보게 하는 그런 내용이라고 합니다. 행성 바투는 캘리포니아의 디즈니랜드, 플로리다의 월트 디즈니 월드 내에 있는 테마파크, 스타워즈 갤럭시즈 엣지를 위해 디자인된 소행성이죠. 바투는 머나먼 은하계 안에서도 오랫동안 잊혀진 미개척 행성이라는데요. 행성 최대 크기의 마을인 블랙스파이어 아웃포스트에는 밀수업자, 암거래상, 모험가들이 모여든다고 합니다. 게스트는 이곳에서 놀이기구뿐만 아니라 쇼핑이나 식사를 즐기면서 디즈니가 마련한 프로그램들을 즐기는 것이죠. 향후 최신 정보는 스타워즈 갤럭틱 스타크루저닷컴에서 볼 수 있고요. 기획에서 성사까지 6년이나 걸렸다는 이 행사, 정말 가고 싶습니다. 얼마 전 데드풀의 라이언 레이놀즈가 가짜 영화 포스터를 공개해서 화제네요. 첫 번째는 데드풀 더 뮤지컬, 그 다음은 휴잭맨을 넣은 annulment, 무효 처리라는 뜻인데요. 왜 annulment인지는 다 아시죠? 이 포스터는 사실 자신의 출연작 더 프로포설을 패러디한 거고요. 출연자 목록에 라이언 레이놀즈의 발이라고 쓰여있죠. 그 발은 여기에 있고요. 그 다음은 본인이 출연했던 영화 밴 와일더의 가짜 속편 포스터가 되겠습니다. 이 포스터들은 트위터의 짧은 동영상 기능 플리츠가 지원되는 마지막 날에 게시가 되었고요. 24시간 동안 게시가 되기 때문에 현재는 지워진 상태입니다. 토르 라그나로크의 영화 감독이자 배우이기도 한 타이카 와이티티와 가수 리타 오라가 마침내 공식 석상에 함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두 사람은 올해 5월 호주 시드니에서 함께 식사하고 있는 모습이 카메라에 담기면서 사귄다는 소문이 돌았죠. 5월 하순에는 토르의 발키리 역 테사 톰슨까지 3명이 끌어안고 서로 키스하는 모습이 공개가 되면서 이거 이거 말로만 듣던 open relationship이란 이런 것인가 라는 의구심을 자아냈었는데요. 8월 2일 LA 시내 리젠시 빌리지 극장에서 개최된 더 수어사이드 스쿼드의 프리미어에 타이카와 리타가 함께 참석하면서 사귀는 걸 공식화했습니다. 잘 나갔던 드라마 가쉽걸 배우 중에 가장 부자인 사람은 누구일까요? 과거 배우들 각각의 추정 자산액이 버슬닷컴에 소개가 됐습니다. 먼저 세레나 역의 블레이크 라이블리. 블레이크는 가쉽걸 종영 무렵에는 회당 6만 달러를 받았다고 합니다. 한화로는 6,800만 원 정도죠. 그 이후 많은 영화, 로레알 파리 등의 광고 계약을 따면서 현재 추정 자산은 6천만 달러 되겠습니다.
다음은 블레어 역의 레이튼 미스터. 가쉽걸 출연 전부터 TV씬에서 잘 나갔던 레이튼의 자산은 1600만 달러인데요. 남편이자 배우인 애덤 브로디와의 합계액이라고 합니다. 본인만 따로 계산하면 800만 달러가 되겠고요. 그럼 블레이크는 남편이 라이언 레이놀즈인데 말이죠. 합치면 엄청나겠죠. 암튼 레이튼은 연간 100만 달러 정도를 벌었고 가쉽걸 1에피당 5만 달러 정도를 받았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댄 험프리 역의 펜 베즐리는 어떨까요? 추정 자산은 800만에서 900만 달러, 현재 넷플릭스 드라마 너의 모든 것에 출연을 하면서 다시 인기를 모으고 있죠. 네이트 역의 체이스 크로포드는 추정 자산 600만에서 700만 달러입니다. 가쉽걸 이후로는 주로 저예산 영화에 출연하다가 얼마 전부터 아마존 프라임의 화제작 더 보이즈에 출연하면서 다시 인기를 얻고 있죠. 다음은 척 베스 역 에드 웨스트윅입니다. 추정 자산은 400에서 500만 달러, 가쉽걸 이후 수많은 TV 프로와 영화에 출연했지만 2017년에 여러 여성과 성추문이 있어서 언론을 탔고 증거 불충분으로 불기소가 된 후 이제야 배우로 복귀를 하고 있는 중이죠. 제니 역의 테일러 맘스는 아역부터 활동을 해왔죠. 추정 자산은 400만 달러, 가쉽걸 땐 시즌4에서 하차를 했고요. 지금은 가쉽걸 방영 중에 결성한 밴드 더 프리티 레클리스의 보컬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모델 켄달 제너가 이탈리아 패션 브랜드 류조로부터 피소가 됐습니다. 류조 측은 켄달이 두 번의 사진 촬영 중에 한 번을 펑크를 냈다며 계약 위반으로 고소를 했는데요. 원고인 류조 측은 켄달과 두 차례 촬영에 150만 달러, 한화 17억이죠. 여기에 20%의 추가 봉사료도 지불하기로 계약을 했다고 합니다. 반면에 켄달 측은 계약 위반을 전면 부인했습니다. 켄달은 2019년 류조의 2020 봄여름 컬렉션 첫 촬영으로 130만 달러 이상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2020년 3월에 그해 가을 컬렉션 촬영을 시작할 무렵 코로나 팬데믹이 터졌고 런던으로 가는 비행기를 취소했다네요. 그래서 류조 측은 일정을 2020년 가을로 조정했지만 켄달 측이 이 제안을 전부 기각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최종적으로 켄달은 류조 측의 제안에 일절 대답을 하지 않았고 류조가 켄달에게 지불한 계약금 역시 환불이 되지 않아서 류조 측은 켄달에 대해 이 건이 계약 위반에 해당하며 향후 계약은 파기한다는 의사를 전한 것이죠. 켄달의 소속사인 더 소사이어티 매니지먼트 담당자는 이 소송은 무의미한 일이라며 켄달 제너를 대신해 회사는 항상 신종 코로나 감염 확대로 연기된 촬영 일정과 촬영 장소를 재조정하자고 제안해왔다며 류조 측과 정반대 주장을 펴고 있습니다. 둘 중 하나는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또 언론에서 보도되길 켄달이 향후 계약을 다 지키고 서비스를 완료하겠다고 스스로 요청했다고 하네요. 얼마 전까진 열애설과 바이든 대통령과의 면담으로 뉴스를 달군 올리비아 로드리고.
최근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18세가 되어 독립을 했다는 그녀는 얼마 전 GQ 인터뷰에 나와 새 집과 인테리어에 대해서 말했는데요. 새 집 침실에 카디비의 트윗을 프린트한 것을 걸어놨다고 합니다. 그 트윗에는요. 넌 그 나이에 충분히 잘하고 있어. 뭔가 나쁜 것에 영향받지 말고 누구에게도 방해받지 말고 네 목소리를 내봐 라고 쓰여 있었죠. 올리비아는 이 트윗을 읽었을 때 눈물이 왈칵 쏟아졌고 이젠 그 어떤 욕도 마냥 듣고 있지 않겠다고 다짐을 했다죠. 또 혼자 사는 것에 대해서는 혼자 사는 게 좋긴 해요. 하지만 어떻게 자기를 케어하면 좋을지 잘 모르겠어요. 슈퍼에서 뭘 사면 좋을지, 청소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몰라서 매일이 학습의 연속이네요. 라고 말했습니다. 제가 사실 장도 잘 보고 청소도 잘합니다. 그렇다고요. 데드풀의 라이언 레이놀즈가 테일러 스위프트와 친구인 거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부인인 블레이크 라이블리도 함께 엄청 친한 사이인데요. 테일러의 앨범 Reputation의 수록곡 Gorgeous의 초반에 라이언과 블레이크의 장녀 제임스가 목소리 출연을 했고요. 최근 테일러의 곡 Renegade의 프로모션 사진 촬영에도 참여하고 있다죠. 라이언과 블레이크는 딸을 셋 낳아서 기르고 있는데요. 제임스가 엄청 귀엽긴 합니다. 또 다른 테일러의 앨범 Folklore의 수록곡인 베티는 라이언과 블레이크의 셋째 딸의 이름인데다 노래 안에 제임스와 둘째 딸 이네스의 이름까지 등장을 해서 화제가 된 바 있었죠.
You heard the rumors from Inez. She said, James, get in, listen. Betty, I'm here on your doorstep.
이 건에 대해서 한 보이는 라디오 프로그램에 출연한 라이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Yeah, the names are the names of our kids. We trust her implicitly, and she's very sensitive to any of that stuff. And obviously the song has nothing to do with our kids other than our kids' names. What an honor. We thought it was pretty, pretty damn amazing. We still do. I still wander down the street and shake my head thinking, I can't believe that happened.
라이언의 아이들은 테일러 이모가 노래 속에 자기들 이름을 넣어줄 거라곤 상상도 못했다죠. 그래서 엄청난 surprise였다고 합니다. 네, 오늘은 끝으로 레이디 가가의 놀라운 수준의 activewear를 보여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간 기묘케 케이지였습니다. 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잊지 마세요.